시편 팔 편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의 뜨거운 마음이 문자 속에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이 말씀에 보면 사랑해서 좋아 죽겠는 사람에게만 쓸 수 있는 문구가 두 개 나옵니다. 어렸을 때 이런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무개 우리 새끼, 아무개 우리 새끼, 이쁜 내 새끼. 자, 이 표현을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도 쓰고 있어요. 여호와 우리 주여, 여호와 우리 주여. 자, 한 개 더 있습니다. 어렸을 때 이 표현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어쩜 이리도 예쁘니, 어쩜 이렇게 예쁘니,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너무나 좋아서 죽겠는 자기의 주님을 향한 자기의 마음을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땅을 보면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보이고 하늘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보인다는 겁니다. 땅과 하늘을 통해 하나님만 보인다는 다윗의 사랑 고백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뜨겁고 기쁘고 사랑스러운 마음을 다윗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